지금 이 수술 잠깐 멈춰야 합니다. 뭐라고요? 우리 우진이 지금 시간이 없어요. 윤리위원장이 고성희를 보지 않고 의료진을 봤습니다. 공여자 동의의 진정성이 의심되는 자료가 접수됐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고성희의 거짓 눈물이 순간 멈췄습니다. 수술실 문이 벌컥 열리더니 윤리위원장이 들고 온 봉투 한 장으로 지은호의 간이 갑자기 불법이 될 수도 있다는 말이 떨어졌는데요. 이제 고성희의 치밀한 계획이 다 탄로가 날 것인지 지금부터 이야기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엘리베이터 앞에서 고성희가 박진석과 마주친 뒤 고성희는 억지로 미소를 걸었지만 손끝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고성희는 늘 그랬듯이 감정을 먼저 숨겼고 계산을 먼저 굴렸는데요. 고성희의 옆에는 침대에 누운 한우진이 있었고 한우진은 눈을 감은 채로도 불안이 새어나오는 얼굴이었어요. 고성희는 한우진에게 괜찮아, 엄마가 다 해줄게라고 말했지만 그 말이 한우진의 숨을 더 얕게 만들었는지 가슴이 들썩였죠. 엘리베이터 안에서 내린 박진석은 한 박자 늦게 고성희를 바라봤습니다. 박진석은 원래 모성이라는 단어에 유난히 예민한 사람이었어요. 첫 번째 결혼이 무너진 이유도 박진석이 믿었던 가정과 도덕이 배신당했다고 느꼈기 때문이었거든요. 그래서 박진석은 고성희의 눈물과 다정한 말투를 따뜻한 모성이라고 믿고 재혼했는데요. 오늘 병원에서 마주친 고성희의 표정은 박진석이 알고 있던 고성희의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박진석이 낮게 물었습니다. 수술, 오늘 하는 거 맞지? 고성희는 아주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당연하죠. 우진이 살리려면 시간이 없잖아요. 박진석은 한우진을 한번 보고 다시 고성희를 봤습니다. 공여자는 지은오, 그 애지? 그 순간 고성희는 잠깐 숨을 멈췄다가 다시 울먹이는 표정으로 바꿨습니다. 네, 우리 딸이요. 제 딸 지은호가 자기 오빠 살린다고. 오빠? 박진석의 눈썹이 아주 미세하게 움직였는데요. 고성희는 그 움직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고성희는 쌍둥이라는 단어가 박진석에게 어떤 파장을 줄지 알았거든요. 고성희가 말을 이어가려는 순간 복도 끝에서 지은호가 뛰어왔습니다. 지은호는 병원 냄새 속에서 눈빛이 이미 결심으로 굳어 있었는데요. 지은호의 얼굴은 말라 보였고 그 말라 보이는 얼굴이 더 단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지은오는 고성희를 보자마자 먼저 한우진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어요. 오빠 나왔어. 여기서 끝낼게. 한우진은 눈을 감은 채로 아주 약하게 손가락이 움직였는데요. 그 작은 움직임에 지은오는 마음이 무너질 뻔했지만 다시 이를 악물었습니다. 지은오가 고성희를 똑바로 봤습니다. 수술 들어가요. 더 미루면 위험해요. 고성희는 눈물이 맺힌 척 고개를 끄덕였고 박진석은 지은오를 한 번 더 바라봤습니다. 박진석의 눈에는 모성이라는 신념과 의심이라는 현실이 동시에 들어와서 부딪히고 있었어요. 박진석은 지은오가 불쌍해 보이기도 했고 동시에 고성희의 손에 쥐어진 무언가가 더 크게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때 다른 쪽 복도에서 이지혁이 나타났습니다. 이지혁은 원래 감정 표현을 크게 하는 사람이 아닌데요. 오늘은 얼굴에 감정이 그대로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지은오를 보자마자 한 걸음 빠르게 다가왔어요. 지은오, 너 진짜 하는 거야? 지은오가 숨을 길게 내쉬었습니다. 네. 제가 선택했어요. 이지혁은 그 말이 더 무서웠습니다. 지은오가 누군가에게 끌려가는 얼굴이 아니라 스스로 칼을 쥔 얼굴이었거든요. 이지혁은 속이 타들어가는데도 지은오를 강하게 붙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의 지은오는 누가 말린다고 멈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옆에서 박성재도 나타났습니다. 박성재는 한우진의 상태를 들은 뒤부터 병원을 들락거렸는데요. 박성재의 마음은 늘 한쪽으로만 갈 수가 없었습니다. 박성재는 지은오를 좋아했고 박성재는 동시에 집안의 이름과 아버지 박진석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어요. 오늘 이 병원은 박성재에게 사랑과 가문이 한 장소에서 충돌하는 곳이었습니다. 박성재가 조심스럽게 지은오에게 말했어요. 은호야, 너 괜찮겠어? 지은오가 박성재를 잠깐 봤습니다. 지은오의 눈에는 고마움도 있었지만 그 고마움이 위로가 되는 순간은 이미 지나가 버린 느낌이었어요. 괜찮아야죠. 오빠가 나 때문에 죽으면 난 평생 못 살아요. 지은오가 오빠라고 말하는 순간 박성재의 가슴이 묘하게 내려앉았는데요. 그 말이 질투라기보다는 이제 내가 끼어들 틈이 없구나 하는 깨달음처럼 박혔습니다. 수술 준비는 빠르게 진행됐고 지은오와 한우진은 각각 전처치 공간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지혁은 계속 발걸음이 멈추지 않았어요. 이지혁은 의사에게도 물었고 간호사에게도 물었습니다. 공여자가 너무 마른데요? 위험하지 않나요? 다른 방법 없나요? 같은 말이 이지혁의 입 밖으로 계속 나왔죠. 그 말들은 사실 질문이 아니라 이지혁이 자기 불안을 붙잡는 방법처럼 들렸습니다. 고성희는 그 모든 모습을 보면서도 눈물을 흘릴 타이밍만 계산하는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고성희도 오늘만큼은 마음 한구석이 서늘했습니다. 고성희는 지은호가 동의했으니 끝이라고 믿고 싶었는데요. 인간은 끝이 보일 때 실수를 합니다. 고성희는 지금 끝이 보인다고 느꼈고 그래서 방심했어요. 그 방심을 찢어버린 게 수술실 앞에서 터진 윤리위원회 소집이었습니다. 수술실 문 앞 윤리위원회 긴급 소집이라는 말이 들렸고 윤리위원장이 서류 봉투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윤리위원장은 얼굴이 굳어 있었어요. 병원 사람들도 그 얼굴을 보자마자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윤리위원장이 낮게 말했는데요. 지금 이 수술 잠깐 멈춰야 합니다. 고성희가 바로 반응했습니다. 뭐라고요? 우리 우진이 지금 시간이 없어요. 윤리위원장이 고성희를 보지 않고 의료진을 봤습니다. 공여자 동의의 진정성이 의심되는 자료가 접수됐습니다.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고성희의 눈물이 순간 멈췄습니다. 그 멈춤이 너무 짧아서 남들은 못 봤지만 박진석은 봤어요. 박진석은 바로 그 멈춤 때문에 심장이 더 차갑게 식었습니다. 이지혁이 한 발 앞으로 나왔습니다. 무슨 자료요? 윤리위원장은 봉투를 들어 보였습니다. 겉면에는 한우진 자필이라고 적혀 있었고 그 아래에는 흔들리는 글씨로 수술 중단 요청이라는 문구가 보였어요. 윤리위원장이 조심스럽게 말했는데요. 환자 한우진 씨가 남긴 편지입니다. 내용에 수술을 하지 말아달라는 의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고성희는 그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고성희는 한우진이 편지를 썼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편지가 지금 여기로 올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고성희는 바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우진이가 지금 정신이 정상일 리가 없잖아요. 아픈 애가 겁나서 그런 말 쓸 수도 있는 거고요. 윤리위원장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확인이 필요합니다. 공여자 지은오 씨가 진짜 자발적으로 동의한 건지, 환자 한우진 씨가 진짜 이식을 원했는지 윤리위원회가 확인해야 합니다.
그 말에 지은호가 밖으로 나왔습니다. 지은호도 이미 환자복으로 갈아입은 상태였고 얼굴은 하얗게 떠 있었는데요. 지은호는 윤리위원장이 든 편지를 보자마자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오빠가 수술하지 말라고요? 그 한마디가 지은호의 마음을 찢어놓는 소리였어요. 지은호는 내가 살리겠다고 결심했는데 정작 한우진이 하지 말라고 했다면 그 결심이 폭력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지은호는 죄책감과 분노가 동시에 올라왔습니다. 분노는 고성희에게 향했고 죄책감은 자기 자신에게 향했어요. 이지혁이 지은호에게 다가가 낮게 말했습니다. 은호야, 너 괜찮아? 지은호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대답하면 울어버릴 것 같았거든요. 지은호는 울면 무너질 것 같아서 이를 더 세게 악물었습니다. 박진석이 그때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윤리위원장님, 수술 중단하십시오. 고성희가 박진석을 바라봤습니다. 당신까지 왜 그래요? 지금 우진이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이것밖에 없는데. 박진석은 고성희의 눈을 똑바로 봤습니다. 방법이 하나면 더더욱 절차를 지켜야지. 내 아들이 정말 원해서 하는 건지부터 확인해야지. 고성희는 순간 내 아들이라는 말이 귀에 걸렸습니다. 고성희는 그 말이 박진석을 다시 내 편으로 끌고 올 고리라고 생각했는데요. 그 고리는 지금 박진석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박성재가 아버지 박진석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박성재는 차마 고성희를 엄마라고 부르기 어려운 얼굴이었어요. 아버지 편지 내용이 뭔지 확인한 거예요? 박진석은 박성재를 잠깐 봤습니다. 확인할 거다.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박성재는 그 말이 단순한 걱정이 아니라 조사의 시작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박성재의 속이 철렁 내려앉았는데요. 박성재는 그 순간 이 싸움이 가족 싸움이 아니라 법과 진실로 넘어간다는 걸 알았습니다. 윤리위원장은 조용히 의료진에게 말했습니다. 수술 준비는 일단 보류합니다. 환자 한우진 씨의 의사 확인, 공여자 지은호 씨의 자발적 동의 확인, 보호자 고성애 씨의 개입 여부 확인, 그리고 필요한 경우 경찰 협조까지 검토합니다. 그 경찰이라는 단어가 나오자 고성희의 얼굴이 아주 잠깐 굳었습니다. 그리고 그 굳은 순간을 이번엔 이지혁이 봤습니다. 이지혁은 머리가 빠르게 돌아갔어요. 고성희가 단순히 아픈 아들을 살리려는 엄마가 아니라는 걸 이지혁은 이미 눈치채고 있었거든요.
이지혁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경찰이라는 단어가 무서운 사람은 보통 뭔가 숨기는 게 있다. 지은호는 윤리위원장에게 다가가 또렷하게 말했어요. 저는 제가 동의했어요. 제가 선택한 거예요. 윤리위원장은 지은호를 보고도 바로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조심스러웠어요. 지은호 씨, 지금 상태에서 말하는 동의는 압박이나 죄책감이 섞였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친모 고성희 씨와의 관계, 쌍둥이 사실, 그리고 환자 한우진 씨의 실종 상황까지 굉장히 극단적인 상황입니다. 지은호의 눈이 흔들렸습니다. 윤리위원장이 말한 게 다 맞는 말이었거든요. 지은호는 지금 죄책감으로도 숨이 막혔고, 사랑으로도 숨이 막혔고, 분노로도 숨이 막혔습니다. 지은호는 그 모든 감정 속에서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지? 를 확인해야 하는 순간이었어요. 그때 전처치 공간에서 한우진이 갑자기 소란을 일으켰습니다. 환자 의식 이라는 말이 들렸고 의료진이 급하게 움직였어요. 윤리위원장이 한우진 쪽으로 갔고 박진석도 함께 따라갔습니다. 고성희는 따라가려다가 발이 잠깐 멈췄습니다. 고성희는 자신이 한우진 앞에 서면 어떤 말이 나올지 두려웠어요. 한우진이 살고 싶다고 말해주면 좋겠는데 반대로 엄마가 무섭다 같은 말을 해버리면 모든 계산이 무너질 수 있거든요. 박진석이 한우진 침대 옆에서 낮게 불렀습니다. 우진아, 아버지다. 한우진은 눈을 힘겹게 떴습니다. 눈동자가 흔들렸고 숨이 가빴는데요. 그래도 한우진은 박진석을 알아보는 듯 했습니다. 아버지. 고성희가 결국 참지 못하고 들어왔습니다. 고성희는 울먹이며 한우진의 손을 잡았어요. 우진아, 엄마야. 괜찮아. 이제 수술하면 돼. 그 말을 들은 한우진의 눈가가 젖었습니다. 그런데 그 눈물이 감동인지 공포인지 누구도 확신할 수가 없었어요. 윤리위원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한우진 씨 수술을 원하십니까? 공연은 지은호 씨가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한우진은 입술이 떨렸습니다. 한우진은 지은호를 떠올리는 듯 눈을 감았다가 다시 떴어요. 은호. 그 한마디에 지은호가 안쪽 문틈에서 숨을 삼켰습니다. 지은호는 들어가면 마음이 흔들릴까봐 문 앞에 서 있기만 했는데요. 그 은호라는 이름이 지은호를 당장이라도 달려가게 만들었습니다. 한우진은 아주 힘겹게 말을 이었습니다.
은오 미안해. 고성희가 바로 끼어들었습니다. 우진아, 미안할 거 없어. 너 살면 돼. 그때 박진석이 고성희를 딱 잘라 막았습니다. 가만히 있어. 박진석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어요. 고성희는 그 단호함에 순간 입을 다물었습니다. 박진석은 지금 모성의 가면을 보는 게 아니라 권력의 손길을 보고 있었거든요. 윤리위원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한우진 씨, 본인의 의사로 답해주세요. 수술을 원합니까? 한우진은 고성희를 한번 봤습니다. 그 눈빛이 너무 복잡했어요. 사랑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었고 체념도 있었죠. 한우진은 다시 박진석을 봤습니다. 저는 말끝이 떨리는데요. 그 떨림은 몸이 아파서만은 아니었습니다. 한우진은 살고 싶었지만 그 생존의 대가가 지은호의 몸을 찢는 거라면, 그리고 그 과정이 누군가의 조작이라면 한우진은 그걸 받아들일 자신이 없었습니다. 지은호가 결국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지은호가 한우진의 손을 꽉 잡았어요. 오빠, 나 괜찮아. 난 내가 선택한 거야. 한우진이 지은호를 바라봤습니다. 한우진의 눈이 떨렸고 그 눈 속에서 지은호는 오빠가 나를 지키려 한다는 걸 느꼈습니다. 지은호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지은호는 살리고 싶어서 결심했는데 그 결심이 오빠에게는 부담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 순간 고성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은호야, 내가 얼마나 착한지 엄마가 알아. 지은호는 그 말을 듣자마자 몸 안쪽에서 뜨거운 게 올라왔습니다. 지은호는 고성희의 엄마라는 호칭이 너무 낯설고 너무 늦고 너무 계산적이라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지은호는 고성희를 보며 또렷하게 말했는데요. 엄마요? 지금 그 말이 나와요? 엄마가 나한테 처음부터 왜 왔는지 나 다 알아요. 고성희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지은호는 그 흔들림을 놓치지 않았어요. 윤리위원장은 분위기가 더 위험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의료동의 확인이 아니라 가족 폭발 사건이었거든요. 윤리위원장이 절차대로 말했습니다. 지은호 씨, 공여자 동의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어떤 압박도 없이, 어떤 보상도 없이, 어떤 죄책감 유도도 없이. 그리고 한우진 씨는 수술을 원한다는 의사를 명확하게 표현해야 합니다.
이지혁이 밖에서 그 말을 들으며 손이 주먹 쥐어졌습니다. 이지혁은 절차가 누군가를 살릴 수도 있지만 누군가를 더 다치게 할 수도 있다는 걸 알았어요. 이지혁은 그럼에도 절차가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왜냐면 이 상황에서 절차가 유일하게 고성희의 손을 떼어낼 수 있는 방법 같았거든요. 박성재는 더 괴로웠습니다. 박성재는 고성희를 완전히 악으로 단정하고 싶지 않았고, 박성재는 한우진이 죽는 걸 보고 싶지 않았고, 박성재는 지은호가 무너지는 것도 보고 싶지 않았어요. 박성재는 결국 자기 마음속에서 가장 무거운 질문과 마주했습니다. 나는 누구 편이지? 아니, 더 정확하게는 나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 거지? 정순이에게도 연락이 갔습니다. 정순이는 병원으로 뛰어오면서도 계속 손이 떨렸는데요. 정순이는 쌍둥이라는 사실이 밝혀진 순간부터 자기 인생의 뿌리가 흔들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정순이는 지은호를 키운 사람이지만 지은호에게 말하지 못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정순이는 고성희를 보자마자 눈빛이 변했습니다. 당신이 내 딸을 여기까지 끌고 왔구나. 고성희는 정순이를 보며 바로 눈물을 흘렸어요. 저도 엄마예요. 저도 아들을 살리고 싶어요. 정순이는 그 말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정순이는 오히려 더 분노했어요. 엄마면 다야? 엄마라는 말로 사람을 묶어두면 다 되는 거야? 그때 윤리위원장이 마지막 확인을 위해 녹취 파일 하나를 꺼냈습니다. 윤리위원장은 말했는데요. 편지와 함께 접수된 자료가 하나 더 있습니다. 고성희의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박진석의 눈이 더 차갑게 굳었습니다. 이지혁은 숨을 멈췄고 박성재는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지은호는 그 자료가 무엇이든 이제는 도망칠 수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윤리위원장이 덧붙였습니다. 이 자료는 공여자 동의 과정에서 누군가의 압박이 있었다는 정황을 담고 있습니다. 고성희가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누가 압박을 했다는 건데요? 윤리위원장은 고성희를 똑바로 봤습니다. 그 누가가 누구인지는 지금 여기서 바로 결론 내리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윤리위원장은 말을 끊고 조심스럽게 이어갔어요. 오늘 이 수술은 이 상태로는 진행할 수 없습니다. 지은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지은호는 수술이 멈춘다는 게 오빠가 죽을 수도 있다는 뜻으로 들렸거든요. 지은호는 윤리위원장에게 매달리듯 말했습니다. 제발이요. 제가 제가 원해서 하는 거예요. 오빠 살릴 수 있잖아요. 윤리위원장은 흔들렸지만 흔들린 마음으로 결정을 바꾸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지은호 씨를 살리는 것도 한우진 씨를 살리는 것도 병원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절차가 무너진 채로 하면 두 사람 모두를 죽일 수도 있어요. 고성희는 그 순간 처음으로 계산이 아니라 공포를 느꼈습니다. 고성희는 자기 계획이 여기서 멈추면 끝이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오늘 멈추면 내일은 조사고 모레는 폭로고 그 다음은 박진석의 분노입니다. 고성희는 박진석의 성격을 잘 알았어요. 박진석은 한번 도덕의 칼을 쥐면 끝까지 갑니다. 특히 모성을 배신당했다고 느끼면 더 잔혹해질 수 있어요. 박진석이 고성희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성희, 내가 뭘 숨겼는지 오늘부터 내가 직접 확인한다. 고성희가 울먹이며 손을 뻗었지만 박진석은 손을 잡지 않았습니다. 그 손을 잡는 순간 다시 속을까봐. 아니, 더 정확히는 이미 속았다는 걸 인정하는 것 같아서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를 바라봤습니다. 이지혁은 지금 지은호를 붙잡고 하지 마라고 말하면 그건 지은호의 결심을 무시하는 일이 될까봐 두려웠어요. 그런데 지은호가 무너지면 이지혁은 더 이상 지켜볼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지혁은 결국 낮게 말했는데요. 은호야, 너 혼자 책임지지 마. 그건 내 몫이 아니야. 지은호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확 올라왔습니다. 지은호는 이를 악물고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무너지고 있었어요. 내가 살릴 수 있는데 절차 때문에 그 생각이 지은호를 괴롭혔습니다. 박성재는 한우진과 지은호를 번갈아 봤습니다. 박성재는 결심했습니다. 지금은 좋아한다는 말보다 지켜야 한다는 행동이 먼저라고요. 박성재는 윤리위원장에게 말했습니다. 자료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까? 우리 집안이 관련돼 있다면 제가 책임지고 정리하겠습니다.
윤리위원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박성재 씨, 지금은 병원 절차대로 갑니다. 다만 필요하면 당신도 증인으로 부를 수는 있겠죠. 그 말이 끝나자마자 병원 밖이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누군가가 이미 소문을 흘린 듯 했어요. 재벌가 간이식, 친딸 공여, 윤리위 긴급 소집 같은 단어들이 복도 끝에서 들려왔습니다. 고성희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머릿속에서 또 다른 계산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론전. 고성희가 가장 잘하는 방식이었거든요. 고성희는 흔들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거 누가 밖에 흘렸어? 그 질문은 사실 자책이 아니라 경고였습니다. 흘린 사람을 내가 잡겠다는. 정순이는 그때 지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순이는 지은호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은호야, 내가 착해서, 내가 책임감이 있어서, 내가 또 혼자 짊어지려는 거 알아. 근데 엄마가 이제는 너 혼자 두지 않을게. 지은호는 정순이의 엄마라는 말에 오늘 처음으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지은호는 울음을 참으려 했는데요. 참으면 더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참았습니다. 지은호는 지금 울면 결심도 무너질 것 같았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리위원장이 봉투를 다시 들어 올리며 말했습니다. 지금부터 지은호 공여 동의서와 한우진 의사 확인은 전면 재절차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녹취 파일의 목소리 주인이 누구인지 확인하겠습니다. 윤리위원장이 잠깐 멈췄다가 아주 조용히 덧붙였는데요. 녹취 속 목소리는 어떤 여자가 아닙니다. 어떤 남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말 한 줄에 복도에 있던 사람들의 얼굴이 동시에 굳었습니다. 고성희는 숨이 멎는 느낌이었고 박진석은 눈빛이 얼음처럼 변했고 박성재는 설마 아버지? 라는 생각이 번개처럼 스쳤고 이지혁은 이 판이 더 커졌다는 걸 직감했고 지은호는 내가 모르는 진실이 아직 남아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 순간 한우진이 지은호의 손을 꼭 쥐며 아주 작게 속삭였는데요. 은호, 그 사람 엄마가 아니라. 한우진의 말은 거기서 끊겼습니다. 의료진이 다시 몰려들었고 지은호는 멈춰 선 채로 숨만 삼켰습니다. 지은호는 이제 확실히 알았어요. 이 수술은 단순히 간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가 삼십 년 동안 숨겨온 진실을 꺼내는 일이기도 하다는 걸요. 그리고 그 진실이 누구를 살리고 누구를 무너뜨릴지는 아직 아무도 결론을 못 내린 상태로 윤리위원회 문이 닫혔습니다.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욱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알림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